안녕하십니까. 중랑노인종합복지관 탁구 강사 신재성입니다. 조금이나마 이러한 상황을 이겨내기 위하여 이렇게 비대면 강좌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본 영상을 참고하시어 탁구라는 운동을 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었으면 합니다. 본 일 차 강좌는 초보자를 위주로, 초보자를 위주로 한 동작 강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자, 제가 일단, 일단 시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음흠, 음흠. 이렇게 집에서나 실내에서나 누구나 라켓만 있으면은 상황에 구애받지 않고 할 수 있는 감각 운동이 되겠습니다. 예. 요것도 이렇게 평행 유지가 쉽지가 않을 겁니다. 초보자들께서는 요걸 갖다 많이 하시면 하실수록 많은 도움이 되니까 이렇게 균형 감각을 유지하는 연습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잠시나마 그림으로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요 라켓 면이 똑바로 되면은 공이 일자로 올라가겠죠. 화면이 같이, 화면 같이 이렇게 위로 올라가게 됩니다. 이렇게 똑바로 올라갑니다. 이렇게 똑바로 올라가죠. 어? 똑바로 올라갑니다. 이렇게. 음? 이게 올바른 방, 방법이고, 또 하는 방법은 삐뚤 되면은 옆으로 가면 공이 옆으로 나가겠습니다. 옆으로. 이거는 잘못된 방법이 되겠죠. 또 마찬가지로 이건 반대. 안쪽으로 하면 반대쪽으로 공이 나오게 되겠죠. 안쪽으로 하면. 그러니까 늘 공이 똑바로 오도록, 똑바로 올라올 수 있도록 이렇게 연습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음? 이것도 쉬워 보여도 쉽지 않을 겁니다. 어. 요게 잘 되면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겠죠. 또 잘 되면. 네, 요걸로 잠깐 멈추고 다음에 이제 이 라켓의 용구의 주, 종류에 대해서 제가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전에는 이런 페놀드 라켓이 있었죠. 여러분들 많이 쳐보셨을 겁니다. 그 전에 요즘은 많이 안, 안 치는데 전에는 많이 요걸로 많이 쳤습니다. 지금은 이제 양면을 많이 하게 되겠죠. 각자 라켓의 특성이 있습니다. 요거는 펜, 말 그대로 볼펜을 잡는, 펜을 잡는 방법으로 이렇게 공이 쥐어 잡아서 치면 되겠습니다. 음, 음.
요 페이크 라켓은 양면 라켓이죠. 악수하도록, 상대방하고 악수하도록 잡아가지고 편하게 잡고 빠지지 않을 정도로만 잡고 가볍게 해가지고 치면 되겠습니다. 양면, 요거는 상당히 좀 더 효율성이 있겠죠. 한쪽보다 양면을 치니까 효율, 효율성이 있을 겁니다. 음. 다음은 이제 잠깐 서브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서브는 일단 내 자리에다 공을 맞춘 다음에 상대편으로 공이 넘어갈 수 있도록 요게 서브가 되겠죠. 요게 서브가 되겠죠. 처음 하시는 분들은 요것도 쉽지가 않을 거예요. 어, 이렇게 내 항상 공을 띄워놓고, 띄워놓고 내 코트를 맞춘 다음에 상대편 코트로 넘어갈수록 이렇게 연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그렇죠? 어? 어떤 분들은 여기서 바로 이렇게 넘기신 분이 있는데 요거는 잘못된 방식이고, 반드시 내 코트에 맞춘 다음에 상대편 코트로 넘어가도록 이렇게 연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이렇게 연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예, 어. 자, 둘, 어? 예, 어, 자, 네. 음, 요게 가장 상대방이 받기 편하도록, 게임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상대방이 받기 편하도록, 상대방이 받기 편하도록 천천히, 편안하게, 편안하게. 이게 서로 간에 연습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어허. 자, 후, 셋, 넷, 하나, 둘, 셋, 후, 셋, 예. 이런 식으로 서비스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요 차시까지는 가장 처음 배우시는 분들이 하는 동작을 갖다가 위한 것이며, 조금 더 고급 기술 쪽에서는 이제 백쪽 기술이 있겠습니다. 백이라는 얘기는 포핸드는 포로 오는 거 치면 되는데 볼이 여기 오는 경우도 있으니까 백쪽에 오는 경우도 백으로 넘긴 올 때 치는 기술을 갖다 말하는 겁니다. 자, 요거는 화핸드부터 먼저 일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화핸드부터 오는 방향으로 먼저 공이 오기 전에 손이 이렇게 빠져나가야 되겠죠. 여기 있으면 공이 네트에 걸리기 쉬우니까 충분히 뒤에서 사전에 볼이 오기 전에 이것이 빠져나가야지만 공을 칠 수가 있겠죠. 이렇게 하나, 공이 내가 원하는 대로 공을 보낼 수 있도록 백스윙을 반드시, 반드시 백스윙이 뒤로 뺐다가 뺐다가 나오고 뺐다가 나오고, 그래야지 내가 원하는 대로 공을 보낼 수가 있겠죠. 뺐다가 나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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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자, 이제는 백쪽으로 온 백핸드 기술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포핸드에 대칭이 되도록 하는데 몸쪽에서 해야 되겠죠. 몸쪽에서. 요거는 라켓이 뒤로 나가시는 공간이 없기 때문에 몸에 바짝 붙여가지고 몸에 바짝 붙인 다음에 시행을 해주셨으면 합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공이 이렇게 오면은 받아놓고 이렇게, 이것도 마찬가지야. 미리 여기 가 있어야 되겠죠. 여기 있으면 칠 수가 없겠죠. 볼 오기 전에 반드시 몸에 붙였다가 몸에 붙였다가, 예, 예. 이렇게 뭐요? 음흠, 어허, 둘, 어허, 둘, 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응. 반드시 몸에 붙였다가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해주셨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하는 강좌에 대해서 종합해 드리면은 가장 초보자들이 할 수 있는 동작을 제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초보자를 위하여. 좀 이제 차후로도 어차피 탁구라는 운동은 요 동작의 반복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반복 동작밖에 연습이 없어요. 왜? 머리로 하는 게 아닌 몸으로 기억을 해야 되기 때문에 내 몸에 습관이 들지 않으면은 상당히 어려움이 있으니까 꾸준히 연습을 많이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 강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